안녕하세요. 오늘은 2way도 아니고 3way 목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이, 안경줄, 마스크줄 총 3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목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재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굴러가는 재료들이 많으니까 천을 한 장 준비해 주세요. 그 밖에 가위, 자, 그리고 접시를 준비해 주세요. 패키지에 들어있는 재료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줄이 들어있습니다. 비즈들이 들어있는 봉지가 두 봉지 있습니다. 각각 구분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롱 로즈가 들어있습니다. 선물하실 수 있도록 상자가 들어있는데 접시를 구하지 못하신 분들은 상자 뚜껑을 활용하셔도 되겠네요. 이제 만들기 시작할 건데요. 저처럼 두 가지를 먼저 꺼내주세요. 비즈들이 들어있는 봉지 중에 반지가 들어있지 않은 봉지를 먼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가지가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 고리가 든 봉지는 조금 이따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명칭 먼저 설명드릴게요. 원석이 들어있습니다. 원석은 두 가지 크기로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자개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하얀색이지만 자개와는 다르게 각진 크리스탈이 들어있습니다. 캡이라고 하고요. 론델이 있습니다. 이 작은 비즈들은 시드 비즈라고 부르는데요. 너무 잘 굴러가기 때문에 접시 또는 천 위에서 사용해주세요.
무작정 재료들을 낚싯줄에 다 끼우기 전에 디자인을 먼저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기왕이면 양쪽이 대칭이 되도록 재료들을 배치하는 게 좋을 거예요. 저는 양쪽을 다 디자인하고도 재료들이 이렇게 조금 남았어요. 재료들을 잘 활용해서 예쁘게 한번 디자인해보세요. 그럼 디자인한 대로 낚싯줄에 재료들을 쭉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시드 비즈는 편한 방법으로 사용해주세요. 이쪽부터 그럼 재료들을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줄 끝이 너무 뭉툭해서 재료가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가위로 사선으로 낚싯줄을 잘라주시면 재료들이 조금 더 수월하게 들어가요. 끝을 조금 자르고 재료들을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시드 비즈를 바닥에 부어놓고 넣는 게 편해서 이렇게 손수건 위에 시드 비즈를 부어줬습니다. 디자인을 조금 수정해서 남아있는 크리스탈 4개를 마저 넣어주려고요. 이렇게 한쪽을 다 끼웠는데요. 제가 왜 대칭을 말씀드렸냐면 안경줄, 마스크줄로도 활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중간 부분, 그러니까 목 뒤쪽에 오는 부분은 시드 비즈를 쭉 끼워줄 거예요. 캡은 이렇게 원석 양쪽을 덮는 느낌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반대쪽을 대칭으로 끼워주기 전에 중간 부분, 목 뒤에 오는 부분을 시드 비즈로 일정한 길이만큼 끼워줄 거예요.
길이는 대략 30에서 25cm 정도로 맞춰줄 거예요. 정확하게 정해진 길이가 없으니까 만들면서 원하시는 길이만큼으로 조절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시드 비즈 쭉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드 비즈 부분을 30cm로 끼워줬습니다. 원하는 길이로 맞추고 싶으신 분들은 반대편 대칭으로 올 부분까지 손으로 잡으신 다음에 목에 한번 걸어보세요. 너무 길다 싶으면 시드 비즈를 조금 빼면 되겠죠? 저도 목에 걸어보고 시드 비즈를 5cm 정도 빼줬어요. 이제 반대편 대칭으로 오는 부분에 비즈들을 끼워줘야 되는데요. 끼우는 순서에 주의하셔야 돼요. 끼우는 순서는 처음에 끼워줬던 비즈들과 반대 순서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한번 쭉 끼워볼게요.
다 끼우셨으면 이제 마감을 할 건데요. 이렇게 생긴 봉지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비즈들이 들어있는 봉지가 하나 더 있었죠? 거기서 반지가 담긴 봉지를 빼주세요. 그리고 롱 로즈도 필요합니다. 고리가 담긴 봉지 안에 보시면 이렇게 작은 볼이 들어있는데 이 볼을 잃어버리지 않게 봉지를 여실 때 주의해서 열어주세요. 볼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이렇게 접시에 담아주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재료 명칭 알려드릴게요. 롱 로즈가 있고요. 오링 반지가 있습니다. 고리, 올챙이, 고정볼, 그리고 오링입니다. 먼저 줄에 올챙이부터 끼워주세요. 올챙이 넣는 방향과 구멍을 주의해서 봐주세요. 고정볼을 넣어주세요. 고정볼을 끝까지 내린 뒤 롱 로즈로 꽉 눌러주세요. 고정볼을 낚싯줄 중간에서 눌러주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끝까지 내린 다음에 고정볼을 눌러주세요. 남는 줄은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가위가 없으시면 롱 로즈를 이용해서도 줄을 자르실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줄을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롱로우즈로 올챙이를 닫아주세요. 올챙이를 닫고 올챙이에 있는 고리에 오링과 고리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링 반지를 사용해 볼게요. 손가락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롱로우즈로 오링을 잡아주세요. 오링 반지가 칸마다 굵기가 조금씩 다른데 오링 맞는 부분에 끼운 다음에 벌리는 게 아니라 비틀듯이 돌려서 오링을 열어주세요. 올챙이 고리에 걸어주시고요. 고리까지 걸어주세요. 다시 반지를 이용해서 돌리듯 오링을 잠궈주시면 됩니다. 이제 목걸이 메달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링이 들어있는 봉지, 그리고 메달이 들어있는 봉지, 비즈들이 들어있는 봉지를 준비해주세요. 오링이 들어있는 봉지에는 이렇게 안경걸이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오링은 크기가 큰 오링 2개, 그리고 작은 오링 하나가 같이 들어있고요. 이 작은 오링에 비즈들을 전부 다 끼워줄 거예요. 메달을 제외한 비즈들을 전부 다 같이 걸고 오링을 닫아주세요. 오링이 조금이라도 벌어져 있으면 그 틈으로 비즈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잘 닫아주셔야 돼요. 이제 큰 오링 하나를 벌려서 작은 오링과 메달을 함께 걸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큰 오링은 벌려서 작은 오링에만 걸어주세요.
그리고 양쪽 고리를 큰 오링에 걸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지금 이렇게로는 목걸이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메달을 고리에서 빼주세요. 고리를 마스크줄에 연결해서 마스크 스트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스크 스트랩으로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고리에 안경고리를 연결해서 안경 다리에 끼워서 안경줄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목걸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